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세훈입니다. 미래 제가 만들겠습니다. 이 빨간 선은 서울의 그동안의 역사적 경과를 뜻합니다. 오세훈 시절 제가 했던 일들을 바탕으로 해서 미래를 그리겠습니다. 경험과 경륜 없이 막연한 상상력으로 미래를 그리면 휴지 쪼가리 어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업적과 경험을 바탕으로 미래를 그리면 현금화할 수 있는 수표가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보시는 이 업적들이 하루하루 서울 시민들이 즐기고 계시는 오늘날의 서울의 모습입니다. 고질적이었습니다. 정말 하기 힘들었던 일인데요. 서울의 녹지공원 백만 평을 늘렸습니다. 숨막히는 도시 서울이 달라졌습니다. 서울형 어린이집, 지금 많은 어린이, 어린이들이 정말 즐겁게 다니고 있고요. 여성행복도시 프로젝트, 당시에 우리 조은희 구청장님 열심히 해주셨습니다. 복지에 미친 시장 소리 들어가면서 보수의 복지가 뭔지를 보여드렸었습니다. 그 결과 이 화살표를 보시는 것처럼 서울이 엄청나게 달라져서 런던, 뉴욕과 어깨를 나란히 했었는데 지난 십 년 동안 이렇게 달라졌습니다. 다 공신력 있는 국제기관들의 평가 결과입니다. 참으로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입증된 성과들을 언론을 통해서 보고 계십니다. 서울의 경제, 금융을 살리기 위해서 참으로 애를 썼었습니다. 이런 업적 흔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이 사라진 십 년을 넘어서서 제가 미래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결코 영화 인턴의 명대사를 써놨는데요. 경험은 결코 빛이 바래지 않습니다. 경험은 늘 혜안과 만나서 폭발적 에너지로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바로 지금 제가 들고 나온 이 책이 지난 몇 년 동안 융합대학원이라 그러죠. 사 차 산업혁명과 경영의 융합을 몇 년째 강의하면서 젊은이들과 씨름해서 만든 그 결과물입니다. 이 경륜과 미래가 합쳐졌을 때 미래 비전이 생-, 생겨납니다. 하나하나 설명드릴 시간은 없습니다. 주택은 최대한 신속하게 공급하겠습니다. 코로나를 극복하고 전 서울 시민께 손목에 건강을 관리할 수 있는 시계를 채워드려서 건강도시 서울을 만들겠다는 공약을 어제 냈습니다. 테크아테를 약간 응용해봤습니다. 서울은 기술과 예술이 합쳐져서 최첨단 스마트 도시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역사를 바탕으로, 문화예술을 바탕으로 매력적인 세계도시가 될 것입니다. 이미 발표한 공약을 보고 계십니다. 제 주택 공약은 속도입니다. 몇십만 가구 목표가 아닙니다. 앞으로 하나하나 그 구체적인 방법론을 말씀드리면서 다른 후보와 차별화하겠습니다. 일해본 경험으로 어떻게 하면 빠른 속도로 주택을 공급할 수 있는지를 분명하게 방법을 제시해서 서울 시민 여러분들께 희망을 드리겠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의 등장 그 자체가 집값 안정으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영국에는 고독부가 신설이 됐습니다. 일 인 가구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어린이, 어르신, 장애인, 여성, 그리고 경제적 빈곤층이 복지의 배려의 대상이었다면 이제 일 인 가구가 그 배려의 대상이 돼야 합니다. 이십 대 젊은 여성들은 혼자 살면서 범죄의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어르신들 질병, 빈곤, 그리고 외로움에 고통 속에 계십니다. 이렇게 일 인 가구가 겪고 있는 모든 고통을 영국식으로 치자면 고독부를 서울시에 신설하겠습니다. 일 인 가구 보호 특별대책본부를 만들어서 산발적으로 흩어져 있는 일 인 가구 보호 대책을 입체적이고 종합적으로 그리고 신속하게 해결하겠습니다. 아까 오신환 후보 입체도시 말씀하셨는데요. 맞습니다. 서울에는 이제 마지막 남은 큰 숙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지상철입니다. 지상철이 지나가는 구간은 열한 개 자치구가 됩니다. 낙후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양쪽 동네들이 전부 연트럴파크 옆처럼 바뀌게 됩니다. 연트럴파크는 젊은이의 거리, 활력의 거리, 그리고 비즈니스 중심으로 바뀌었습니다. 그 했던 경험으로 젊은이들이 열광하는 그 공간을 서울 시내 전역에 비강남 지역에 만들어 내겠습니다. 모든 서울 시민들께, 희망하는 분들께 건강을 관리할 수 있는 시계를, 그래서 하루에 얼마나 뛰고 걸으시는지, 그리고 어떤 만성질환이 있는지를 전부 사전에 체크해서 의사 선생님과 협업하에 건강한 도시를 반드시 만들어 내겠습니다. 요건 다음 주에 나갈 공약을 미리 보여드리는 겁니다. 용산이 서울의 경제 중심지로 바뀔 것입니다. 이제 저 오세훈이 경륜과 미래를 향한 혜안을 바탕으로 새롭게 가슴 뛰는 서울을 만들어 내겠습니다. 오세훈이 이 끊어진 십 년간의 세월을 다시 연결해 내겠습니다. 바로 국민 여러분, 서울 시민 여러분들의 힘으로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